하나, 둘, 셋, 넷, 아홉, 열,
하나, 셋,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gasps>
넷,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다섯, 일곱, 여덟.
스물여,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셋, 서른넷, 마흔넷, 마흔다, 마흔여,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프리미엄 블랙헤드 스팀 모공팩은 귀리가루와 참숯가루가 들어있어 각질과 노폐물을 효과적으로 흡착시키고 활화산 화산재를 사용해 미네랄 성분 등이 풍부하여 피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정제수가 아닌 자연유래 탄산수가 몸의 발열작용을 통해 피부 노폐물을 효과적으로 흡착, 제거하여 피부를 매끄럽고 탄력있게 가꿔줍니다. 천연유래 인증 원료가 함유돼 있어 쉽게 굳거나 건조해지지 않고 촉촉함이 오래도록 유지됩니다. 먼저 깨끗하게 세안 후 프리미엄 블랙헤드 스팀 모공팩을 포도알 크기 정도로 덜어 얼굴 전체에 골고루 롤링하며 펴발라줍니다. 이마, 볼, 턱 등 얼굴 전체에 바른 뒤 일 분 정도 마사지를 해줍니다. T존이나 피지가 많은 부분은 집중적으로 마사지를 해주면 귀리가 함유된 곡물가루가 노폐물을 제거해줍니다. 마사지가 끝난 후 십 분 정도 지나면 찬물로 깨끗하게 세안한 뒤 기초 스킨케어로 마무리해줍니다. 프리미엄 블랙헤드 스팀 모공팩은 전국 매장에서 품귀 현상을 빚을 정도로 성황리에 판매 중인 제품이며 국내 여성들뿐만 아니라 일본, 홍콩, 싱가포르 관광객들에게도 인기를 끌고 있는 제품입니다.